새로운 현장 실측하러 체크하러 왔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 목동이에요. 공사장 소리가 나는데 따라란. 이런 상태예요 지금. 여기 야외에도 할 건데 현장 소장님 오기 전에 한번 원래 시안이 있는데 그 조금 시안보다 조금 더 나은 방식이 있을 것 같아갖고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 빨리. 돌 사러 왔어요. 저 마대로 큰 거 하나, 그리고 요만큼 추가로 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무 힘들다. <laughs> 저희 현장 도착했고요. 오늘 용병이 2명이 나와요. 이렇게 뵙겠습니다. 둘 다 도착했다 그랬는데. 다들 왔어요. 이것 봐, 우리 커피 어떡해.
안녕하세요. 배달 왔습니다.
<laughs> 지금 곧 올 거거든요. 나무 먼저 올 거고.
네. 오, 벌써 이렇게 땀을.
그러니까 일 제일 많이 안 해놓고 막.
아니.
간단히 오늘 브리핑을 하자면 얘랑 얘는 대나무만 들어갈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흙이 오면 흙을 조금 하고 대나무를 이제 조금 가득가득 심고 흙을 약간 이렇게 언덕지게 옹긋하게 만들고 저기를 가운데 1m 20짜리 물레방아가 들어가요.
음.
그래서 물레방아가 가운데 딱 있고 바위 오면 이제 그 위에다가 이제 방수포 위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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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 대충 잡아가지고 여기도 바위 좀 넣을 거고 그렇게 될 건데 지금 흙이 안 와가지고 놀다 올까?
어.
물레방아까지만 받고. <laughs>
어디서 놀죠? 어제 식당을 어떻게 취소하신 거예요?
응.
어떻게 괜찮았어요? 그냥 아, 진짜?
응, 예약금 좀 냈어. 아, 괜찮아. 돈 많이 벌었잖아.
멋있다.
멋있.
<laughs> 멋있다, 강동혁.
<laughs> 그럼 아예 다른 날 우리 예약 잡아서 오늘 고생하니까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하나만 먼저 해볼까 봐요.
음.
한번 해봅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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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쁘니까 좀 풍성하게 하구나.
와, 너무 예쁘다.
얘는 서리 이끼라고 약간 빛이 있어도 빛이 있어서 잘 자라는?
네.
저희 밥 먹고 갈 건데 여기 앞에 또 공사하시는 분들이 또 맛집을 아나 봐. 이렇게 순두부랑 직화제육이 있대. 그래서 지금 따라가고 있어.
이런 데가 또 맛집이잖아.
아, 여기 맛이 있겠네.
아, 이거는 쉐어예요?
여기도 만석이네. 얘 그냥 밥이랑 나오는 걸걸?
아, 네?
엉덩이 보여줘. <laughs>
아, 그러면 액션 한번 취해볼게요. 여기 쓰레기 줍네.
약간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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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야?
어떡하냐.
이만큼 열심히 했답니다.
그러니까 돈 벌러 나와가지고 돈을 더 써.
<laughs> 아니야.
내가 바지 하나 사줄게.
아니야, 아니야.
남자는 제육 아니냐면서.
그러니까.
아, 미쳐버려.
와.
순두부엔 제육.
제육. 뭐 힘이 절로 나죠, 이거 먹으면. 돌 2개씩.
맛있어? 우리 소장님이 저것들을 와놓고 일을 안 하고 왜 계속 이러겠다. 아직 흙이 안 와가지고. 흙이 와야 뭘 하지. 아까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못 찍었는데 요거를 이제 다 옮겨야 돼요. 한 무더기 요거. 지게차로 들어오느라 너무 힘들었잖아. 물레방아도 왔고. <laughs> 바지 또 찢었어? 이렇게 좀 산발적으로 일단 놔둬도 될 것 같아. 아 진짜 이렇게 더울 일이야 갑자기? 왜 우리에게 또 이런 시련을 주는 것이지? 잘한다. <laughs> 여기도 하나 있고 이제 여기 거대한 여기를 지금 해야 되는데 아직도 흙이 안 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쉬엄쉬엄 하고 있어요. 여기 되게 잘 나온다. 일로 와봐봐. 여기가 되게 예쁘게 나와. 뒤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빛도 딱 좋고.
어?
다음 손님.
마지막 인사예요?
이제 가는 거야.
안녕.
드디어 흙이 와서 연못을 만들 겁니다. 진짜 고사리 같은 손으로 지금 우리가 하고 있잖아요 지금. 저도 손가락을 다치고 우키마도 손가락을 <laughs> 다치고 그래가지고 지금 종민생활 혼자서 무거운 거 지금 계속 다 옮기고 있어갖고 종민생활 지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씨.
<laughs> 화가 많이
자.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제가 주는 거 아닌데요.
와, 물이 제일 맛있다. 강동혁 아웃. 나도 아웃당해서 이제 안 오고 싶다.
와.
됐어 이제, 그지?
응.
물을 좀 채우고 있습니다. 마무리 중. 상욱이를 먼저 보내기로 했어요. 상욱이가 너무 지쳐가지고 애기니까 보내야지.
<laughs> 먼저 가도 되나요?
<laughs> 이제 안 올 듯.
아.
<laughs>
<laughs> 마상욱 아웃.
좋구나. 좋구나. 오늘은 안녕. 어두워져서 할 수가 없어. 우키마는 도망갔고 <laughs> 이제 영원히 날 찾지 않을 듯. 그리고 종민생활만 살아남았다. 마무리 목요일날 하고. 짜란 짜라란. 오늘 돌이 추가로 좀 올 거라서 그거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것만 하면 완성이고 물 좀 이제 받아가지고 물 좀 가득 채우고.
연못이 너무 커가지고 물 받는데 한참 걸려. 한 시간째 물을 받고 있다면서. 아무튼 집안 현장도 무사히 끝. 안녕, 잘했어. 저기요.
깜짝이야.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
일부러 그랬지롱. 아, 저 앞에 무슨 팔척 귀신이 이렇게 걸어가길래 너무너무 눈에 띄는 거 있지? 키가 커가지고.
아, 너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우키마는 도착했대요, 아까. 여기에요. 여기는 두오모앤코라는 그 수입 및 기타 고급 자재들을 취급하는 곳이고, 상욱이 여기 와 있나? 내가 1층 구경하고 있으라 그랬는데. 상욱아 어디야? 딴 데가 있었어? 아, 우리 지금 1층에 있거든? 들어와. 여기 구경하고.
목소리 왜 이래?
왜요?
평상시에 오하셀 목소리가 안 나.
<laughs> 애정이 묻어있지 않아요? 얼굴이 반짝반짝하다. 노가다 할 때랑 다르게. <laughs> 예쁘다.
안녕하세요.
뭐 했어?
요거 살짝.
아, <laughs> 이렇게 레이어드 하는 게 유행인가 봐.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가을이라서.
가을? 개더운데 지금? <laughs>
테라스 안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세 분 맞으시죠?
네. 오, 이거 너무 좋다.
우와.
예쁘게 이렇게 조경이 돼 있고, 여기가 테라스가 진짜 좋아요. view가. 뭐 이탈리아 아니야? 그냥 이 정도면? 여기 자리도 되게 좋다. 와인 먹기 좋겠다. 와인 먹기. 지금 이 타이밍에 왔어야 되네. 저 노을이 미쳐버려.
대박이다. 우와, 하늘 봐. 날씨가 안 담겨서 어떡하나. 이 기분 좋은 바람.
날씨? 괜찮아. 예쁜 네 얼굴이 담기잖아. 댓글 봤어요? 댓글 난리야.
너무 감사.
다른 현장 올라갔단 말이에요. 너무 막 아름다우시고 예쁘시고 귀엽고 훈훈하고.
아니 진짜 근데 좋은 말만 다 써주시는 거예요, 구독자분들이.
그치. 악플이 하나도 없지.
오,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힐링 받았어요.
청정구역이야.
짠.
감사합니다.
형 근데 여기까지 나무 어떻게 올려요?
여기? 이 나무는 건물 밑에서 스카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면 되고, 이거는 그냥 엘베로 올릴 수 있는데 어차피 스카이 부른 김에 한 번에 올리는 거지.
스카이가 이거예요, 이거.
근데 종류가 있어. 스카이로 할 수도 있고 이삿짐 할 때 그거 있지. 그걸로 할 수도 있고.
형 이것만 봐도 흙 몇 개 들어가는지 대충 보이겠네요.
몰라.
아,
나 챗 GPT한테 물어봐야 돼.
아 진짜? 면적 이렇게 되는데.
여기 가로 세로 높이 플랜트 박스에 뭐 20리터짜리 흙이 몇 개 필요할까?
대박.
이러면 이제 계산 싹싹 해줘.
알려줘요?
너무 좋지.
대박이다.
그래서 나 유료 버전 쓰잖아.
나도 유료로 올려야 될까 봐요. 좀 자연스럽게 영어 컨텐츠 이거 올릴 건데 외국인이 진짜 쓰는 것처럼 해줘 막 이런 거 막 하는데 제한 걸리니까.
응. 아, 그게 질문수 제한인가?
맞아요.
아, 해. GPT 해.
해야겠다.
귀여워.
대박.
먹어보겠습니다. 누가 이렇게 눈 이렇게 알지?
안 돼.
<laughs> 이거 아니야.
제가 먹여드릴게요.
한번 하자. 우리 한번 <laughs> 이렇게 하고
한번. 이거 하고 계세요? 네. <clears throat>
빨래 해줄래?
아, 냄새부터 먼저 맡거든요, 원래.
네. <laughs>
어때요? 딱 쓰고 먹으면 어때요?
아 근데 이미 봤잖아 방금 내가.
처음으로? 맞네.
<laughs> 파스타 2종이 나왔고요. 이제 스테이크가 하나 나오면 되고요. 나 아까 근데 알리오 올리오 좀 시키고 싶었긴 했다. 거기 나오잖아.
왜냐면 거기 나오잖아요. 예.
맛있지? <laughs> 면에 삶기 괜찮죠?
좋고요.
간 살짝?
간 타이트한데?
응, 간이 살짝 타이트한데. <laughs>
와, 바다가 확 들어온다.
보리 스테이크 나왔고요.
우와,
인생이란 이런 거 아닐까? 개같이 벌어서 강남에서 돈 쓰기. 해가 져버렸어. 안녕. 고생했어요.
어우, 무슨 고생. 너무 재밌게 놀았습니다.
너무 멘트 없어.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뭐라고 말할 건데?
안녕. 어?
어디 한번 해봐.
<laughs> 또 이렇게 하면 못한단 말이에요.
<laughs> 끝!